원리로 이해하는 양쌤의 중학교 과학인강 3. 전류가 흘러 첫 번째 시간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정전기에 대해서 배웠는데 이거는 정전기 중에서 마찰전기를 보여주고 있죠. 정전기는 전자가 한번 이동한 후에 생긴 플러스 전하와 마이너스 전하가 특정 부분에 모여서 다른 곳으로 흐르지 않는 정지한 전기를 정전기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이번 시간에는 전하가 흐르는 전류, 그러니까 전하의 흐를 유자죠. 전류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학습지 1번에 전류가 흐르지 않을 때와 전류가 흐를 때 전자의 운동이 나와 있는데 여기 보세요. 이 전기회로는 스위치가 열려 있어서 전류가 흐르지 않아요. 그래서 전구에 불이 꺼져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이거를 전선 혹은 도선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이 전선의 겉은 피복으로 쌓여 있고 전선의 속은 구리라고 하는 금속으로 되어 있어요. 그때 전선의 속에 있는 이 구리를 확대해서 보면요. 구리와 같은 금속은 원자핵과 원자핵 주위를 돌고 있는 전자는 있는데 그림에서 생략을 했고요. 그리고 금속에는 자유롭게 움직이는 자유전자가 많이 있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이건 자유전자를 그려놓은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전류가 흐르지 않는 전기회로에서 이 구리를 보면요. 전자가 불규칙하게 움직이는 걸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학습지 그림으로 정리를 해보면요. 이게 전선에 있는 구리이고요. 이게 원자핵이고 이게 그러니까 자유전자를 전자라고 그냥 표시한 거예요. 그리고 전류가 흐르지 않을 때 이 전자는 무질서하게 운동하고 있는 상태이다 라고 정리해 볼 수가 있겠어요. 자, 이번에는 스위치를 닫아서 닫힌 전기회로를 만든 거예요. 그러면 전류가 흘러서 전구에 불이 켜지는 걸 볼 수 있고요. 그때 전선 속에 있는 이 구리를 확대해서 보면 전류가 흐르지 않을 때랑 차이점이 보이죠? 어떠냐면요. 이 자유전자가 전지의 마이너스 극 쪽에서 플러스 극 쪽으로 이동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유전자가 전지의 마이너스 극에서 플러스 극 쪽으로 이렇게 이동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학습지 그림으로 정리해보면요. 전류가 흐를 때에는 이 자유전자가 전지의 마이너스 극에서 플러스 극 쪽으로 이동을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와 관련된 가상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 스위치가 열려 있어서 전류가 흐르지 않고 있어요. 그랬을 때 이 구리에 있는 자유전자가 무질서하게 운동하는 걸 볼 수가 있죠. 이번에는 스위치를 닫아 볼게요.
자, 스위치를 닫아서 전류가 흘러 전구에 불이 들어왔어요. 그때 이 자유전자가 전지의 마이너스 극에서 플러스 극 방향으로 이렇게 자유전자가 흘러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전하가 흐르는 것을 전류라고 하는 거예요. 학습지 2, 전류의 방향과 전자의 이동 방향을 볼게요. 아까 설명했듯이 전류가 흐를 때 실제로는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는 전자가 흐르는 것이잖아요. 이때 전자가 이동하는 방향은 전지의 마이너스 극에서 플러스 극으로 이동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런데 전자가 발견되기 전에 과학자들은 전류를 플러스 전하의 흐름으로 정했어요. 그러면 전류의 방향은 전자는 마이너스 전하의 흐름인데 전류의 방향을 플러스 전하의 흐름으로 정했으니까 전자의 이동 방향과 전류의 방향은 반대가 되겠죠. 그래서 전류의 방향은 반대로 전지의 플러스 극에서 마이너스 극으로 이동하게 되는 걸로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현재까지 전류의 방향은 전자의 이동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3번 전류의 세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모형을 보면요. 지금 전류가 흐르고 있어요. 그래서 자유전자가 전지의 마이너스 극에서 플러스 극으로 흘러가고 있잖아요. 지금 현재 전류의 세기가 약한 상태인데 전류의 세기가 셀수록 전구의 불은 밝아지겠죠. 그때 어때요? 전류의 세기가 셀수록 1초 동안 전선의 한 단면을 통과하는 자유전자의 양이 많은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전류의 세기는 1초 동안 흐른 이 전하의 양을 전류의 세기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전류의 세기의 단위는 암페어라고 읽는데요. 알파벳의 첫 글자가 A니까 A겠죠. 이 A를 단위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때 1암페어는 1초 동안 도선의 한 단면을 6.25 곱하기 10의 18승계의 전자가 흘러가는 전류의 세기를 1암페어라고 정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밀리암페어라고 하는 단위는요. 밀리는 원래 1000분의 1을 의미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1밀리암페어는 1000분의 1암페어죠. 그러니까 0.001암페어를 얘기하고요. 그러면 1밀리암페어면 이 그림에서요. 그러면 1밀리암페어면 1초 동안 도선의 한 단면을 전자 몇 개가 지나가는 거죠? 6.25 곱하기 10의 15승계. 그러니까 1000을 나눠서 6.25 곱하기 10의 15승계의 전자가 흘러가는 전류의 세기가 바로 1mA가 되는 거겠죠. 그러면 이러한 전류의 세기가 어느 정도로 센지 감이 잘 안 오잖아요. 그래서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
1mA의 전류에 감전되면 전기 충격을 약간 느끼는 정도. 아직까지는 여유만만.
5mA의 전류는 행렬 전구 하나를 켤 수 있는데 감전되면 상당한 통증을 느낀다.
20mA의 전류는 근육의 경련을 일으키고 전선에서 몸을 바로 뗄 수 없을 정도의 충격을 준다.
100mA의 전류는 TV 두 대를 켤 수 있는 세기이고 사람이 감전되면 목숨을 잃을 정도로 치명적이다.
4. 전류계 연결과 눈금 읽기를 해볼게요. 전기회로를 흐르는 전류의 세기를 측정하기 위해서 전류계라고 하는 걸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류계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전류계 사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전기회로에 전류계를 연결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전기회로에 연결되어 있지 않을 때 전류계 바늘이 0을 가리키지 않으면 0점 조절 나사를 이용하여 0점을 조절합니다. 전류계는 전기회로에 직렬로 연결합니다. 전류계의 플러스 단자는 전지의 플러스 극쪽에, 마이너스 단자는 전지의 마이너스 극쪽에 연결합니다. 측정하고자 하는 전류값을 예측할 수 없을 때 전류계의 마이너스 단자는 최대 전류값이 큰 단자부터 차례로 연결합니다.
방금 영상에서 본 전류계 사용법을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처음으로 전류계에서 0점 조정을 하는 거죠. 전류계의 이 바늘의 눈금이 0에 있지 않을 경우에 이 0점 조절 나사를 돌려서 바늘의 눈금이 0에 오게끔 조정을 해준다는 얘기고요. 그런 다음에 측정하려는 부분에 직렬로 연결을 해주는 거죠. 직렬은 곧을 직자잖아요. 이렇게 전기회로에 곧게 연결을 해준다. 이런 걸 직렬 연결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단자에다가 연결을 하는데요. 플러스 단자는 빨간색이에요. 플러스 단자는 전지의 플러스 극 쪽에 연결을 하고요. 마이너스 단자들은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데 마이너스 단자는 전지의 마이너스 극 쪽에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 그때 보시면 마이너스 단자는 3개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얘는 5A, 얘가 500mA, 얘는 50mA라고 밑에 써져 있어요.
그때 이 세 개 중에서 어디를 연결을 해야 되냐면 우리가 전류의 세기를 측정하고자 할 때 전기 회로를 흐르고 있는 전류의 세기를 모르는 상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류계의 마이너스 단자는 이 표시되어 있는 이 5A, 500mA, 50mA 값은 전류계가 측정할 수 있는 최대 전류 값을 표시한 거예요. 그러니까 5A에다가 연결을 하게 되면 이 전기 회로를 흐르고 있는 전류의 세기를 5A까지 측정할 수 있다는 의미인 거예요. 그래서 연결을 할 때에는 이 최대 전류값이 큰 단자부터, 그러니까 5A부터 연결을 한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하냐면 만약에 이 전기 회로를 흐르고 있는 전류의 세기가 크다. 예를 들어서 4A의 전류가 흐르고 있다라고 칠게요. 자, 그런데 지금 그림처럼 최대 전류값이 작은 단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500mA에 연결이 되어 있다. 그러면 스위치를 눌렀을 때 전류계를 흐르는 전류의 세기가 4A면 4000mA예요. 근데 이거는 500mA까지 측정할 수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면 이 바늘의 눈금이 500, 최대 500을 넘어서 돌아가겠죠. 4000mA가 흐르고 있으니까 500을 넘어서 바늘이 휙 돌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바늘이 과하게 돌아가면 전류계가 고장날 수 있어요. 그래서 전기회로를 흐르는 전류의 세기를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은 최대 전류값이 가장 큰 단자부터 먼저 연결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먼저 5A에 연결을 하는 거죠. 5A에 연결을 했는데 만약에 이 전기회로를 흐르는 전류의 세기가 너무 약해요. 그러면 이 바늘이 정말 조금 돌아가겠죠. 그러면 전류값을 읽기 어렵거든요. 그럴 때 이 집게전선을 빼서 500mA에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 500mA에 연결을 했는데도 전류의 세기가 약해서 바늘이 조금밖에 안 돌아가서 이 전류값을 읽기가 힘들다. 그런 상황이면 이번에는 50mA에 연결을 해야 되는 거죠. 50mA에 연결을 하게 되면 바늘이 잘 돌아갈 거예요. 그러면 그 전류값이 얼마인지 쉽게 읽을 수가 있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되지 않을 수 있으니까 영상으로 보도록 할게요.
5A의 마이너스 단자에 연결했군요. 눈금을 보기가 매우 어렵네요. 500mA의 마이너스 단자에 연결했군요. 아직도 보기가 좀 어렵네요. 50mA의 마이너스 단자에 연결했군요. 35mA의 전류의 세기를 정확히 읽을 수 있네요. 이 회로에 흐른 전류의 세기는 35mA입니다.
이번에는 전류계를 사용할 때 주의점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영상을 볼게요.
전기회로에 전구나 저항 등을 연결하지 않은 상태에서 전지에 직접 전류계만 연결하지 않습니다. 전류계의 단자를 바꿔 연결하면 전류계의 바늘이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여 고장날 수 있습니다.
방금 본 것처럼 전류계를 사용할 때에는 이렇게 전구나 저항 없이 이 전지에다가 직접 연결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하게 되면 흐르는 전류의 세기가 너무 세요. 그래서 바늘이 훅 돌아가겠죠. 그러면 전류계가 고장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아까 봤듯이 플러스 단자를 전지의 마이너스 극에, 마이너스 단자를 전지의 플러스 극에 이렇게 바꿔서 연결하면 어떻게 됐어요? 바늘이 0에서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는 걸 볼 수 있었죠. 왜냐하면 반대로 연결하면 흐르는 전류의 방향이 반대로 바뀌니까 바늘도 반대로 돌아가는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하면 바늘이 반대로 돌아가면 전류계가 고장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번에는 전류계의 이 바늘의 눈금을 읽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그림 보시면요. 이렇게 회로에 연결한 그 마이너스 단자에 해당하는 눈금을 읽으면 되는데요. 만약에 마이너스 단자의 5A에 연결을 했을 때 바늘이 여기서 이렇게 돌아간 거예요. 자, 그랬을 때 바늘이 가리키는 눈금을 읽으면 되는데 측정할 수 있는 최대 전류값이 5A니까 측정할 수 있는 최대 전류값 5A가 표시되어 있는 여기에 눈금을 읽어주면 돼요. 그러면 이 회로에 흐르고 있는 전류의 세기는 얼마예요? 3.5A가 되는 거겠죠. 만약에 500mA에 연결을 했어요. 그랬을 때 바늘이 이렇게 돌아갔어. 여기를 향하고 있다 라고 한다면 최대 전류값이 500mA니까 거기에 해당하는 눈금을 읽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눈금을 읽어주면 되는 거고요. 그러면 이 바늘이 향하고 있는 눈금이 350mA를 가리키고 있죠. 그래서 그때 이제 이 회로에는 350mA가 흐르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자, 만약에 50mA에 연결했는데 바늘이 이렇게 돌아갔다 라고 한다면 최대 전류값이 50mA인 이 밑에 있는 눈금을 읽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회로에 흐르는 전류의 값은 35mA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눈금을 읽어주면 되는 거예요.
전류계의 눈금 읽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전류계의 마이너스 단자에는 그 단자에 연결하여 측정할 수 있는 최대 전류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전류계의 마이너스 단자가 5A에 연결되어 있으면 눈금판에서 최대값이 5A라고 쓰인 눈금값을 읽습니다. 전류계의 마이너스 단자가 500mA에 연결되어 있으면 눈금판에서 최대값이 500mA라고 쓰인 눈금값을 읽습니다.
자, 그러면 전류계 눈금 읽는 연습을 더 해보도록 할게요. 아까하고는 전류계 눈금의 모양이 좀 달라요. 자, 우선은 이 전기 회로가 여기 쭉 있는데 마이너스 단자가 5A에 연결되어 있을 때예요. 그러면 이 5A에 있는 요 눈금을 읽어주면 되는 거고요. 지금 이 바늘이 0에서 여기까지 돌아간 거잖아요. 그러면 이 회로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가 얼마냐는 것을 읽어야 되는데 1. 몇이잖아요. 근데 몇인가 보면요. 지금 현재 1하고 2 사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5칸이 1A를 의미하는 거죠. 자, 그러면 한 칸은 얼마예요? 5를 나누면 0.2A예요. 그런데 이 바늘이 하나, 둘, 셋, 세 칸을 넘어갔잖아요. 그러면 세 칸은 0.2 곱하기 3이니까 0.6을 가리키는 거겠죠. 그러면 여기 회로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는 1.6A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눈금을 읽어주는 거고요. 자, 만약에 이번에는 어떤 회로가 있는데 마이너스 단자가 500mA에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500mA라고 되어 있는 여기 눈금을 읽어줘야 되겠죠. 그러면 이 회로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는 100 얼마잖아요. 100 얼마인지를 또 보면 마찬가지죠. 지금 5칸이 100mA를 가리키는 거잖아요. 그러면 한 칸은 5 나눴을 때 20mA고, 근데 바늘이 3칸 넘어갔으니까 20에 3을 곱하면 60mA예요. 그러면 이 회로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는 160mA다. 이렇게 읽어줄 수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 이번에는 이 전기 회로는 50mA에 연결을 시켜놨어요. 자, 그랬을 때 바늘이 이렇게 돌아갔고요. 그러면 여기도 이제 최대 전류값 50mA 여기에 있는 눈금을 읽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10 몇이잖아요. 10 몇인데 마찬가지죠. 지금 5칸이 10mA예요. 그러면 한 칸은 5 나누면 2mA인데 3칸 넘어갔으니까 2 곱하기 3에서 6mA예요.
그러면 이 회로에 흐르는 전류값은 16mA가 흐르고 있구나, 이렇게 눈금을 읽어주면 되겠어요. 여기까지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